할렐루야. 새벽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리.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짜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셨고 여호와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 내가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게 여호와 앞에 그들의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을 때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어, 오늘 본문 삼 절은 이제, 이제 오늘 본문이 이제 다윗이 이제 왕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왕이 될 때 기름 부음을 받았죠. 구약 시대에 특별히 왕뿐만 아니라 제사장이나 또한 선지자들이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기름 부은 자라고 생각하시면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예수님, 메시아, 그에게 이제 기름 부은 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사실 우리와는 동떨어진 이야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여러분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제사장들은 구약의 개념으로 보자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기름 부은 자들이란 어떠한 특징을 가집니까? 왕, 제사장, 선지자. 그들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선택을 받은 자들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모두가 기름 부음 받은 자든 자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름 부은 자들은 어떠한 일들을 행하는 사람들입니까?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죠. 여러분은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능력 없음을 명분으로 삼아서 우리의 사명을 부정하고 회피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능력 없으면 맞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다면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사명을 내가 능력 없음으로 미루는 것은 사실 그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삶 가운데서 꼭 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왜 다윗이 꼭 왕이 되어야만 하는가 세 가지로 정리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우리 어, 끝부분이죠. 저는 지금 새 번역으로 보고 있는데 끝부분에 우리는 임금님과 한 골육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임금님과 한 골육입니다. 무슨, 무슨 말입니까? 이 다윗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이제 우리가 가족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예수님께 적용하고 적용할 수 있겠죠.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 모두의 왕이시죠. 근데 예수님은 어떠한 왕이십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임금과 한 골육입니다. 우리는 이제는 어떠한 자가 됐죠? 가족이 되었어요. 하나님과 가족. 백성이라는 개념도 있지만 또한 우리가 자녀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떠한 어떠한 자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가족이에요. 주님의 가족. 그러니까 우리의 왕 되시는 분이 어떠해요? 더 이상 종으로만 우리를 보지 않고 가족이라는 거죠. 종과 가족은 많이 다른 개념이죠. 사실 이게 맞는 표현일지는 모르겠으나 지위가 많이 상승한 것이죠. 종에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은. 더 나아가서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시면 사울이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릴 때 이스라엘 군대를 거느리고 출전하였다가 다시 데리고 돌아오신 분이 바로 임금님이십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이유였어요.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는 이유. 다윗으로만 보자면 이제 이 다윗이 그때 당시에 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하였다. 그것을 우리들이 인정한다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비유에서 이야기하자면 어떠한 의미가 됩니까?
보시면 출전하였다가 다시 데리고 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에 그냥 같이 출전해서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군인들을 함께 다시 데리고 왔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영적 전투다. 이 삶은 영적 전쟁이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씁니다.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와닿을 때가 있죠. 마치 우리는 패자 같고 우리는 승리하지 못한, 오늘도 쓰러진 자 같죠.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또한 다시 돌아오는, 다시 돌아온다는 건 무엇이에요? 생존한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하는 삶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루하루를 어떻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구해야 되는 것이죠. 성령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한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주님의 인도하심이에요. 함께 하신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무엇입니까? 다윗이 왕이 된 이유. 이 절에 보시면 또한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될 것이며 내가 이스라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될 것이고 통치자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다. 세 번째 이유이죠. 다윗이 왕이 되어야 하는 이유. 이것을 예수님께 비유하자면 어떠한 표현입니까? 첫 번째는 목자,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목자는 무엇입니까? 어떠한 개념입니까? 그 양들이나 그 가축들을 보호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누가 보호, 우리를 보호합니까? 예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죠. 우리 때로는 우리를 보호할 것이 주님이라고는 입술로는 고백하니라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의지하는 것들이 다른 것들인 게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한번 우리 내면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자아 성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정말 나의 목자는 예수님이 되고 계시는가? 더 나아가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통치자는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나의 삶을 지금 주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이죠. 더 나아가서 이 온누리 비전 교회, 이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시는가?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근데 예수님 그분은 이제는 우리의 가족이세요. 우리를 친히 자녀라고 불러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자녀가 되었죠. 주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그분, 우리가 항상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분께서 함께 하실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무엇입니까? 목자가 되시며 통치자가 되셔야 합니다. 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으로 우리의 왕 되시는 삶인 것이죠. 이어서 우리의 사명이란 그렇다면 무엇인가? 이 본문 삼 절에 보시면 이 장로, 그리하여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으로 왕을 찾아오니 다윗 왕이 헤브론 주님 앞에 나아가 그들과 언약을 세웠다. 그러니까 지금 장로들과 다윗과의 관계 안에서 언약을 세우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생각할 때 이럴 때가 있어요. 사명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적인 관계, 그러니까 이 사명이라는 게 하나님에게만 향할 때가 참 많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명을 생각할 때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도 생각해야 되지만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도 생각해야 합니다. 이 사명이라는 것, 하나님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또한 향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언약을 세우는데 이 언약은 누구와 세웁니까? 사람들과 세워요. 하나님과 언약도 있었겠지만 다윗이 또한 오늘 본문 삼 절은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도 언약을 세운다는 것이에요. 언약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킬 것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서로 간에 지킬 것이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만 당당하면 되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만 괜찮으면 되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은 이 사람들 간의 관계 안에서도 언약을 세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께로만 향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웃에게로도 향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지금 그 사명들이 이웃을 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만 그렇다면 사명이 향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냥 나만, 그러니까 언약이라는 것을 관계에 연결해서 보자면 여러분은 그냥 나만 하나님과의 관계만 괜찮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기도만 열심히 하고 성경만 열심히 보면 되지. 이웃들 간에는 아무런 관계들 갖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가나안 성도 같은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이야기하는 거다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인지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가 사명을 받은 자예요. 그 사명을 행해야 되는 대상은 무엇이에요? 이웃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자예요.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명을 막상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해야 대, 행해져야 하는 대상은 누구예요? 이웃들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오늘 예배에 참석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정해전, 정했던, 나 나름대로 정했던 말씀을 다 보았기 때문에, 나 나름 정했던 묵상을 다 했기 때문에, 나 나름 정했던 그 기도 시간을 다 채웠기 때문에 오늘 사명을 다 했다, 난 오늘 속 시원하다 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죠. 그러한 것들이 현대 하나님만을 향한 사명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또한 이웃을 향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정말 사명을 감당할 적절한 시기는 언제인가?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다윗은 서른 살의 왕이 되어서 사십 년 동안 다스렸다. 서른 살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렇죠? 다윗이 서른 살. 근데 이제 민수기 사 장 삼 절에서도 그러한 표현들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서른 살이란 무엇인가? 이 남자, 뭐 남자뿐만 아니라 이제는 남자 여자 모두를 포함한다고 볼 수 있죠. 이 인생의 어떤 전성기 시기를, 물론 숫자적인 표현도 있지만 인생의 전성기 시기를 상징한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른 살의 왕이 되었다는 건 무엇이에요? 이 인생의 전성기 때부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럴 때가 있어요. 그냥 우리가 뭐 여기서의 삶이 물론 모두가 바쁘고 할 일이 많죠. 그러나 우리가 노년에 어 지금 하던 일이 이제 뭐 retire 했을 때 이제 그때 내가 뭐 선교를 가든지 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라고 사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적절한 시기가 언제인가?
오늘 본문은 서른 살의 왕이 되어서 우리 인생의 전성기 때라는 것이죠. 또 다른 표현으로 무엇이에요? 우리가 지금 인생의 전성기가 아직도 오지 않았는가? 나의 삶의 전성기는 언제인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라는 것이에요. 인생의 전성기는 사실 숫자적인 표현으로도 여기 서른 살이 표현되어 있지만 우리 삶의 진정한 전성기는 언제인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예요. 그러한 의미도 가지고 있죠. 나는 서른 살이 되지 않아서 이제는 나는 내가 아무리 지금 시작해도 전성기가 아닌가, 전성기가 아닌 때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가, 그런 또 그러한 의미는 아니죠. 정말 인생의 전성기는 언제인가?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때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할 의무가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름 부은 자라는 이 표현이 우리와 상관없는 표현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두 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자입니다. 여러분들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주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보아도 그냥 나와만 잘 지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가장 큰 계명만 보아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두 개를 강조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이웃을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해야 합니다. 사실 사명은 이웃을 향해 하는 것이 맞습니다. 사명이라는 건 하나님께서는 주시는 분이시죠. 그 능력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지, 사명은 결국엔 우리 이웃을 향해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웃들에게 무엇이 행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셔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정말 택한 족속답게, 정말 왕 같은 제사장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어떤 특권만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냥 그걸로서 위안을 얻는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자녀라 불러주실 때 그 주셨던 사명들, 그것을 우리가 감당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의 삶의 전성기, 그것이 시작되기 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그 사명이 누구에게로 향해야 하는지 하나님 그 이웃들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